땅속에서 찾은 세 가지 진귀한 이로움. 일명 황제의 버섯이라 불리는 상황버섯. 고대부터 만년버섯이라 불리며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영지버섯. 극한의 땅, 시베리아의 강인한 생명력을 닮은 일명 러시아의 검은 보석, 차가버섯까지 땅속 강인한 생명력을 담다. 여기에 수용성 식이섬유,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물론 황칠, 칡뿌리, 도라지뿌리, 참당귀, 감초, 황기 등 전통 원료까지 늘 건강한 삶의 진심인 건강소재 전문기업 우아한 생활과 조승우 원장이 직접 개발에 참여. 하루 한 첩, 하루 한 방. 따로따로 챙길 필요 없이 귀한 원료들만 담아 번거롭게 끓이고 준비할 필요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하루 한 첩, 하루 한 방. 지치고 처지고 힘든 하루, 역전의 한 방이 필요한 순간, 강력한 한 방이 필요한 순간, 내 몸을 건강하게 한 방, 내 몸을 이롭게 한 방. 우아한 생활, 하루 한 첩, 하루 한 방.